그렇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화요일 오후 1시 반입니다. 저는 오늘 저녁 6시 반에 일을 하러 가고 그 전에 커피 한 잔을 사 마시러 나가고 있습니다. 다른 카페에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가려고 하는 곳은 그 빌즈 아시죠? 빌즈를 가려고 합니다. 그동안 빌즈를 갈 때 무조건 서리힐에 있는 데를 갔었거든요. 근데 이 달링허스트에 빌즈가 1호점이 있다고 합니다. 사실 몰랐습니다. 빌즈가 서리힐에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거기를 갈 거면 그 빌즈에서 유명한 그 팬케이크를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지금 그게 전혀 땡기지 않고 배도 부른 데다가 그건 안 먹을 거고요. 그냥 커피만 맛보고 빨리 집에 돌아오려고 합니다. 어제 second job에서 일을 하면서 정말 이거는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다. 그만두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한 순간이 있었습니다. 그게 언제였냐면 어제 막 비스트로 문 닫을 때까지는 그 runner들을 퇴근을 안 시키다가 갑자기 비스트로 문 닫으니까 runner들이 다 퇴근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저랑 다른 바텐더들이 남아 있었는데 우리가 마감을 해야 되는 건데 바텐더들이 마감을 하는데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. 아니, 지금 제가 main job에서 일을 하고 있고 또 그동안도 10군데 넘게 펍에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무슨 놈의 바 마감이 몇 시간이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얘네들은 정말 어떻게 마감을 하는 건지, 이건 뭐 옆에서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면은 진짜 밤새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걔네들이 바에서 막 마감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밖에 있는 테이블 같은 거를 제가 옮겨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바텐더가 저한테 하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는데, 아니 지금 쟤네들은 저기서 웃고 떠들고 마감을 하는 건지 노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왜 여기서 이걸 하고 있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뭐 그냥 일단 했어요. 했는데 하면서 아, 나 내일 나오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도대체 여기는 gaming 직원이 필요하다고 해서 왔는데 뭐 machine도 15대밖에 없고 gaming 손님도 없어서 맨날 runner들을 일이나 도와주고 있고, 밖에 있는 테이블 열심히 날랐더니 바텐더 한 명이 그러더라고요. 너 이제 보스한테 가서 물어보라고, 퇴근할 해도 되냐고 물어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보스한테 올라가서 물어봤거든요. 그냥 좀 놀고 있다가 그 machine 열어서 돈 빼는 것까지는 해주고 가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놀다가 라는 말에 꽂혀가지고 걔네들이 도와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도와달라고 하지도 못하게 얼른 그냥 아무도 없는 텅 빈 gaming room에 들어와서 그냥 놀았습니다. 한 시간을. 그때는 또 뭘 느꼈냐면 아, 이 job을 아직 그만두긴 아깝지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. 드디어 도착! 이게 빌즈였구나. 왜 나는 이게 그냥 집인 줄 알았지? 밖에 앉는 테이블은 없는 건가? 와, 여기 완전 드디어 커피가 나왔습니다. 도대체 뭘 그린 건지 모르겠지만 예쁘네요. 그럼 제가 마셔보겠습니다. 고소해요, 고소해. 다시 집에 가는 길. 갑자기 고양이를 만났습니다. 또 다른 고양이.